이 수석반도 그렇고 이제부터 조금 어려워진다는 거, 그거 기억을 해주시고, 어, 지금 근데 선생님들의 마음가짐은 뭘 준비하셔야 될까요? 못해도 상처받지 않는 마음이 필요해요. 공부는 머리로 하시지 마음을, 마음으로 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. 또 하나는 뭐냐 하면 이제부터는 선생님들이 준비가 덜 됐어도 개인 지도는 고 계속 갑니다. 물론 준비가 덜 됐을 경우에는 제가 한 번 더 개인 지도를 해드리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무조건 저를 만나셔야 돼요. 약속한 날 무조건 만납니다. 자, 이제부터는 이제 그 시험이 많이 남았을 때는 선생님들께 사정이 생기면 어, 조금 있다가 만나기도 하고 뭐 그런 적도 혹가다 있긴 있었지만 이제부터 이제 그런 변수는 없습니다. 저랑 약속하신 날은 반드시 줌 접속하셔야 합니다. 그만큼 이제부터는 열심히 하시면 꼭 합격하실 수 있어요. 그런데 왜 안 해요? 자, 그래서 지금부터는 하면 합격이고 안 하면 합격하지 못하는 거예요. 물론 열심히 하시겠지만 다 사정이 생기지만 이런 사정 저런 사정을 다 뭐 스스로 excuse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. 어떤 사정이 있어도 공부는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점을 기억하시고 제가 선생님들 공부하실 수 있게 위로해드리고 도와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